안녕하세요. 모나머리 모나새입니다. 드디어 느비예트가 출시가 됐죠. 마신임무에서도 타르탈리아를 깔아뭉개면서 강력한 딜러임을 증명했던 느비예트 살펴보러 가시죠. 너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설명할 것이 너무 많고 지루하니까 중요한 부분 위주로 최대한 간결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느비예트는 기본적으로 강공격 위주의 캐릭터입니다. 원래 강공격을 사용하려면 차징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요. 원천의 방울 세 개를 먹으면 차징 시간을 없앨 수 있어요. 강공격, 공정한 판결 상태일 때 체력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때까지 지속적으로 체력이 감소하는 특성도 있어요. 그렇다고 힐러가 꼭 필수일 필요는 없는 것이 원천의 방울을 먹으면 한 개당 체력을 십육 퍼센트, 세 개를 먹으면 사십팔 퍼센트 회복이 됩니다. 그럼 이 원천의 방울은 언제 나타날까요? 전투 스킬을 적에게 명중시켰을 때, 그리고 폭발 스킬을 사용했을 때 나타납니다. 전투 스킬, 폭발 스킬 각각 세 개, 여섯 개의 원천의 방울을 생성해요. 느비예트는 파티가 물 관련 반응을 일으키면 강공격 데미지가 증가해요. 최대 삼 스택까지 증가하고요. 스택은 머리 위에 벤 다이어그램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어, 풀 스택일 경우 눈과 머리, 옷의 하늘색 부분에 빛이 납니다. 이 특성 덕분에 느비예트는 원소 반응만 어느 정도 챙겨주면 어떤 파티에서든 데미지가 준수하게 잘 나와요. 또 느비예트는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일 때부터 물원소 피해 보너스가 조금씩 증가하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최대 수치인 삼십 퍼센트의 물원소 피해 보너스를 받습니다. 명함의 경우 강공 시 경직 저항이 낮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일 돌파를 무조건 하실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충분히 캐릭터 풀이나 컨트롤 연습을 통해 극복 가능하다고 봅니다. 우리의 돈은 소중하니까요. 느비예트는 기본적으로 자체 스탯이 좋고 딜링 능력이 좋기 때문에 범용성이 좋고요. 강공격이 관통딜이기 때문에 일 대 다수 환경에도 매우 유리합니다. 기본적으로 체력 계수기 때문에 뉴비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은 캐릭터예요. 사이클은 기본적으로 파티 상황에 따라 강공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를 쓰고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큐 강공 세 번 혹은 이 강공, 큐 강공 두 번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전투 스킬은 쿨이 돌 때마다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소란 금지. 하. 뜻밖의 결과군요. 어허.
흩날려라.
정수.
특성은 일반 공격 전투 스킬 폭발 스킬 팔팔팔을 찍어주세요. 다만 우선순위는 일반 공격이 가장 높기 때문에 일반 공격 먼저 올려주신 후 원소 폭발 전투 스킬 순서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무기입니다. 물론 전용 무기, 영원히 샘솟는 법전이 제일 좋아요. 다만 이게 나선 미는데 필요하냐? 그렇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치확지피 무기 혹은 체력 무기면 충분합니다. 오성 픽업 무기들을 제외하고 보면 오성 사풍원서, 사성 제사의옥, 황금 호박 프로토타입, 삼성 드래곤 슬레이어 영웅담 모두 쓸만합니다. 굳이 명함 단계에서 줄을 세워보자 하면 사풍원서, 제사의옥, 황금 호박 프로토타입, 드래곤 슬레이어 영웅담 순서일 것 같네요. 제사의옥 관련해서 이야기가 되게 많은데요. 버프 시간이 좀 짧아서 두 번째 강공부터는 버프를 잘 못 받아요. 개인적으로 전체 디피에스로 봤을 때는 명함 수준에서는 사풍이 조금 더 쓰기 편하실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개화 파티에서 사용하실 때는 재래악장도 나쁘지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기행을 꾸준히 하시는 분이라면 제사의 옥을 계속 모아서 오재련을 해주시는 것도 좋겠네요. 다음은 성유물입니다. 그림자 사냥꾼 사 세트가 제일 좋기는 합니다. 다만 나선에서 사용하기에 다른 성유물 세트도 무리가 없으니 소개해드릴게요. 이미 보유한 세트가 있다면 몰락한 마음 사 세트, 이것도 이미 보유한 세트가 있다면 대지를 유랑하는 악단 사 세트, 그 외 체력 이 세트, 원충 이 세트, 물원소 피해 이 세트 중 중복 포함 두 개를 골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주옵션은 꽃깃털 제외, 시계 성배, 모자 순으로 체력, 물원소 피해 보너스, 치명타 혹은 체력, 물원소 피해 보너스, 체력 성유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둘 중에는 부업 더 좋은 것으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원소 충전 효율은 최소 백사십 퍼센트 이상, 치명타 확률은 그림자 사냥꾼 세트의 경우 오십 퍼센트 정도, 그 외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 챙겨주세요. 치명타 피해는 챙길 수 있는 만큼 많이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체력 수치는 너무 신경 쓰지는 마시고요. 위에 주업과 스탯을 맞추면서 부업으로 챙겨주면 좋다 정도로 생각해주세요. 다음은 파티입니다. 느비예트는 기본적으로 본인의 스탯이 준수하기 때문에 상당히 범용성이 좋아요. 물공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명함이시라면 굳이 물공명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세 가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면 강공격 데미지 증가율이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백육십 퍼센트로 증가하거든요. 이 스택에서 삼 스택 넘어가는 기준으로 이십팔 퍼센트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에 물공명보다 원소 반응을 챙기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사 점 일 현재로서는 느비예트와 딱 맞는 물원소 서포터 혹은 서브딜러가 없기 때문에 원충이 충분하시다면 굳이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워낙에 범용성이 좋은 친구라서 사용할 수 있는 파츠 단위로 알려드릴게요. 메인 파츠 하나 이상의 상황에 맞는 친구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느비예트 하이퍼 캐리 조합 같은 경우에는 필드 시간이 짧고 원소 반응을 일으키기 쉬운 친구들이 좋아요. 즉 카즈하, 피슬, 레일라처럼 전투 스킬 사이클이 잘 돌아가는 친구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정수.
바람을 타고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드슬 구십 레벨까지 올렸고요. 성유물은 물원피 이 세트에 원충 이 세트 끼워줬습니다. 주 옵션은 채, 물치 줬고요. 스탯은 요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플레이 한번 보실게요.
마술쇼 시작. 잔재줄 뿐.
이건 어때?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퇴로는 없다.
성격도 얌전히 있어.
여기 있어. 나와라, 토끼 배짱! 하! 하! 하!
이건 어때?
서프라이즈.
고개를 숙여라. 밀물이여, 내가 돌아왔.
이쪽을 봐.
미안.
뜻밖의 결과군요.
야! 딴따단 따단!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
조명 부탁해.
소란 금지, 아픔이 되어라.
아? 화살! 비! 잔재줄 뿐이야.
얌전히 있어. 미안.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하. 차.
아니요.
총 공격을 시... 벚꽃 눈보라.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고개를 숙여라.
실례할게. 헛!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카미사토류 멸망의
하, 밀물이여, 내가 돌아왔다.
바람을 타고
총 공격을 시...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고개를 숙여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까워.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정수.
이따가 조금 앞.
불타올라라! 내가
일어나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고개를 숙여라. 밀물이여, 내가 돌아왔다. 위험은 커지고 있지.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좋아! 총 공격을 시작!
바람을 타고 구름이.
그래서 느비예트 좋나요? 네, 정말 좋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뉴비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캐릭터가 라이덴이었어요. 느비예트는 그 라이덴과 동급입니다. 라이덴이 준수한 딜량과 파티 supporting 능력으로 디피에스를 끌어올린다면 느비예트는 어마무시한 파티 채용 능력과 뛰어난 본인 딜량으로 디피에스를 책임집니다.
계율에 따라 행하리.
호드보다 더 추천드리고요. 특히 뉴비분들 스타팅 캐릭터로 이 친구 데려가면 정말 편하게 쭉 사용하실 수 있어요.
카미사토류 멸망의
뽑으시면 무조건 좋은 캐릭터라고 봅니다. 전무 돌파 생방송 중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네, 나선미는데 전무도 돌파도 필요 없습니다. 픽업 오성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명함만 있어도 할 일을 다 잘합니다. 마지막으로 느비예트 티엠아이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생방송에서 봐요.
도망칠 수 없어.
안녕.
소란 금지.
숙여라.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정수. 응? 응? 소란 금지. 하, 고개를 숙여라. 차. 정수. 응? 거품이 되어라. 차, 고개를 숙여라. 고개를 숙여라. 차.
단전.
찬탈자로부터 일곱 권능의 일부를 회수했습니다. 이게 제 본래 모습이죠. 완전한 용이 됐으니 이제 남은 신들도 심판할 수 있겠군요. 높은 하늘 위에 있는 찬탈자들의 왕을 심판하는 게 저의 운명이지만 그 전까지 힘을 빌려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